다시 시작한다는 것은 두려운 일이다. 뒤처지지 않을지, 잘 적응할 수 있을지, 모든 것이 걱정이었다. 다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이 망설여졌다.
오랜 기간의 공백은 큰 부담이었다. 불안한 마음을 달래보지만 사실 자신이 없었다.
하지만 시작에는 설렘이 있었고
두근거림이 있었다. 더 나은 환경이 기다리고 있었고
나를 반기는 친구들은 여전했다. 다시 돌아간다는 것.
다시 시작한다는 것.
돌아온 당신이 설레일 수 있도록.
두근거릴 수 있도록.
다시 아이온.
REFLY 업데이트 이천십팔 년 일월 십칠일 지금 사전 예약 중.